2. 스포츠. 1. 기술형 스포츠를 즐겨요. 표적 활동하기, 볼링형 게임. 활동 1. 볼링형 게임을 해봅시다. 학습 목표. 볼링형 게임의 특성을 이해하고 정확한 동작으로 볼링을 할 수 있다. 볼링형 게임. 준비물에는 간이 볼링공, 볼링핀이 있습니다. 볼링형 게임은 공을 굴려 목표물을 넘어뜨린 개수로 승부를 겨루는 기록형 스포츠입니다. 볼링형 게임은 준비, 이동 동작, 굴리기의 단계가 있습니다. 준비. 엄지와 중지, 약지를 간이 볼링공 구멍에 넣고 공을 잡습니다. 어깨에 힘을 빼고 공을 굴릴 방향을 바라보고 섭니다. 이동 동작. 걸음을 내디디며 두 손으로 공을 밀어주는 느낌으로 팔을 앞으로 뻗습니다. 앞으로 이동하며 공을 든 팔을 뒤로 뻗어 들어 올립니다. 굴리기. 자세를 낮추어 체중을 한쪽 발에 싣고 공을 밀듯이 굴립니다. 공을 굴린 방향으로 팔을 올린 채 공이 움직이는 방향을 바라봅니다.
발과 팔 동작을 일정하게 하여 공이 같은 방향으로 굴러가도록 해요.